SinoTrack 포지 GPS 트래커 에스티 구공육엘은 자동차 및 오토바이 차량에 최적화된 추적 장치로 안정적인 포지 통신을 통해 실시간 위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품은 견고한 품질과 깔끔한 내부 배선 구조로 설치가 용이하며 에스오에스 버튼 기능도 탑재되어 긴급 상황 시 신속 대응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추적 소프트웨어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차량 상태를 손쉽게 모니터링할 수 있어 운전자에게 큰 안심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일에서 네 시간 지속되며 일이브이 전원에 연결해 장시간 사용 가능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전반적으로 품질과 기능 면에서 신뢰할 수 있는 GPS 추적기입니다. KZ ZS10 프로 X는 하이파이 베이스와 메탈 하우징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인이어 이어폰으로 깊고 풍부한 저음과 선명한 중고음이 특징입니다. 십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세밀한 사운드를 전달하며 일 점 이오 미터 분리형 오디오 케이블과 교체 가능한 헤드세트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볼륨 조절과 제어 버튼이 탑재되어 사용이 편리하며 스포츠 활동 시에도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어 일상과 운동 모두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남성용 Kemei 전문 헤어 클리퍼는 강력한 로타리 모터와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로 정밀한 헤어 커팅이 가능합니다. 최대 십 밀리미터에서 최소 영 점 오 밀리미터 미만까지 조절 가능한 다섯 개 이상의 노즐을 통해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며 전원 및 배터리 겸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시간 충전으로 약 구십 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과 충전 표시 기능으로 사용 중 배터리 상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젖은 이발과 드라이 이발 모두에 적합하고 floating head와 자동 전원 선택 기능이 내장되어 편안하고 깔끔한 커팅 경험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청소를 위한 자동 청소 기능과 물세척 가능한 나이프가 포함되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전기 길이 조정과 변경 노즐 사용으로 세밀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박스 개봉 실과 클리퍼 보호캡이 없다는 점과 제품이 사용된 흔적이 일부 발견되었다는 의견이 있으나 빠른 발송 서비스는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